오로라, 드디어 연락했구나. 너무 즐겁게 노느라 날 까먹은 줄 알았잖아.
응, 그런 게 아니야. 각설이, 우리 진짜 이상한 일을 겪었어.
이상한 장치? 게다가 신의 능력을 모방할 수 있다고? 허허허, 우인단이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니 대단한 상상력이네.
말투를 보니까 이 일에 대해 전혀 모르나 보네.
난 술집에서 노래하는 음유 시인일 뿐인걸. 그런 걸 알 리가 없지.
이 녀석 또 시작이야.
일단 그것보다 여행자.
응, 응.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신기한 것들도 보고 엄청 좋았어.
<laughs> 다행이네. 여행의 의미는 마음을 기록하는 데 있거든. 잊지 못할 경험을 한 것만으로 이번 여행은 의미 있는 거야. 그 신비한 목소리가 누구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런 피해 없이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게 했잖아. 이렇게 보면 좋은 의도를 가진 사람일 거야. 앨리스 씨가 발명한 통신 장치를 끊을 정도면 충분히 너희를 공격할 수도 있었겠지.
음, 각설이 말도 맞는 것 같아.
<laughs> 안심했으면 다행이고 마음껏 놀다 와. 돌아오면 섬에서 봤던 환각 비경에 대해 자세하게 들려줘. 그 아름다운 기억을 모두 가사로 기록하고 싶어. 그러면 여름마다 생각나는 음악이 될 거야. 그럼 돌아오기만을 기다릴게. 즐거운 휴가 보내.
각설이가 괜찮다고 하면 괜찮은 거겠지? 아무리 각설이어도 신은 신이잖아. 믿어보자. 다들 우릴 기다리겠다. 어서 돌아가자. 히히, 피슬이 꽃게 잡으러 간다고 했는데 나도 가야지.
이번 사건을 해결해서 만족하니? 걱정 마. 난 널 해치지 않아. 날 가끔씩 이 바다를 지나는 새라고 생각해줘. 멀리서 널 지켜보고 있지. 우연이지만 이곳에 나와 관련된 힘이 있다니. 궁금해서 바닷가에 잠시 내려앉아 이 섬을 몰래 지켜보고 있었어. 정말 재미있네. 바쁜 업무 중에도 섬에 온 사람들 입가에는 미소가 떠나지를 않았어. 나중에 온 너희들은 말할 것도 없고 빛나는 꿈의 세계와 아름다운 의지를 가지고 왔잖아. 너희의 꿈은 해수면 위의 거품처럼 맑고 약해. 아름다운 거품일수록 궁금한 법이지? 난 멀리 못 나가서 너희처럼 자유로운 사람들이 정말 부러워. 그래서 너희를 위해 설계해봤는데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
말했잖아. 난 목적이 없는 작은 새일 뿐이라고. 너희의 희로애락을 감상하기 위해 여기 남아있는 거야. 넌 특별한 사람이야. 남다른 색을 뿜어내거든. 너무 궁금해서 이런 방식으로 너와 소통하는 거야. 내 이름은 너무 궁금해하지 마. 언젠가 다른 곳에서 만날지도 모르니까. 때가 되면 날 알아볼 수 있을 거야. <laughs>
야, 뭐 하고 있어? 어서 가자.